우리가 보니 이 사람은 전염병 같은 자라. 천하게 흩어진 유대인을 다 소요하게 하는 자요. 나사렛 이단의 우두머리라.
그리스도인은 소요를 일으키는 자인가? 오늘의 제목입니다. 소요를 일으킨다는 말이 무슨 뜻입니까? 폭력적인 데모를 하거나 테러를 일으켜 사회의 공공질서를 어지럽히는 일을 소요를 일으킨다고 합니다. 마침내 국가를 전복하기 위하여 내란이나 무장봉기를 일으키지요. 성공하면 혁명가가 되고 실패하면 반역주모자, 테러리스트로서 사형을 당하게 됩니다. 바울을 대적하는 유대인들이 바울을 로마 총독에게 지금 고소하고 있습니다. 고소를 위하여 선임한 변호사는 바울을 이렇게 비난합니다. 이 사람은 전염병 같은 자라. 천하에 흩어진 유대인을 다 소요하게 하는 자요, 나사렛 이단의 우두머리라. 바울이 전염병을 퍼뜨리듯이 몰래 유대인 마음에 불온한 마음을 불어넣어서 로마 제국의 반역을 일으키게 하는 자라는 뜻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바울의 유혹에 넘어간 이단자들이고 바울이 이들의 괴수이니 그를 절대 놓아주면 안 된다 하는 취지입니다. 자, 과연 이 변호사의 고소가 옳습니까? 과연 바울이 로마 제국과 사회를 어지럽히는 소요를 일으키는 자입니까? 대답이 그리 간단하지 않습니다. 두 가지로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대답은 그리스도인은 소요를 일으키는 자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국가와 사회의 질서를 존중하고 평화를 사랑하며 폭력을 사용하지 않습니다. 바울은 여러 지역을 여행하며 복음을 전했는데 사람들에게 선을 행하였을 뿐 한 번도 로마 제국에 반대하는 데모를 일으키거나 사람들을 선동한 적이 없습니다. 로마 제국에 세금과 부역을 바치지 말라고 한 적도 없고 황제를 모욕하지도 않았습니다. 오히려 황제나 총독과 같은 권세자들에게 복종하라고 가르쳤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도 로마 제국에 대항하는 것이 아니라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라고 말씀하셨고, 총독의 재판과 신문과 채찍질과 모욕과 침뱉음을 다 견디고 마침내 십자가 지고 죽으셨습니다. 피 끓는 젊은이들이 읽으면 무력하게 현실에 끌려간다 싶을 정도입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은 가는 곳마다 복음을 전하고 사람들의 영혼을 살리고 몸과 마음에 병든 사람을 회복시켰고 가난하고 소망 없는 사람들에게 하늘의 소망을 알려주었습니다. 예수를 믿는 사람이 성령을 받게 되면 양선이라는 열매를 맺습니다. 쉬운 말로 하면 착한 사람이 된다 하는 뜻입니다. 선량하고 온순하고 다른 사람을 불쌍히 여기고 표정이 밝고 유머러스하고 마음이 넓고 친절한 사람이 됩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소요를 일으키는 자가 아닙니다. 그런데 이것이 다가 아닙니다. 그리스도인은 질서를 존중하고 평화를 사랑하는 사람이라서 소요를 일으키는 것과는 거리가 먼데 이상한 일이 있습니다. 놀랍게도 그리스도인이 가는 곳에 소요가 일어납니다. 분명히 사도 바울은 자신이 로마 제국을 반대하여 반란을 일으킨 적이 없어요. 그런데 실제로는 기독교가 전파되는 곳마다 그 사회가 변혁되고 개혁이 일어나고 나라가 뒤집어집니다. 로마 제국을 보십시다. 팔레스틴 한 구석에서 시작한 나사렛 땅이 300년 만에 전 로마 제국을 변화시켰습니다. 전염병이 퍼지는 것처럼 기독교가 퍼졌습니다. 로마의 압제하에서 신음하는 약소국 민족들과 노예들은 자기들을 평등하게 대해주는 기독교인을 두 손 들어 환영했습니다. 여인들은 자신들의 영적인 갈망을 채워주는 성령의 은혜를 마음 열어 받았습니다. 로마 제국의 사치와 불의에 신물이 난 지식인과 귀족들이 은밀히 복음을 믿기 시작하였습니다. 왜 이런 일이 일어날까요? 그리스도인들은 착한 사람들인데 이들이 하는 모든 일이 사회를 어지럽히는 일은 아닌데 왜 사회에서는 소요를 일으키게 되는 것일까요? 바로 로마 제국이 비정상적인 사회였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이 전해지면서 이를 바로잡으려 하는 노력이었기 때문입니다. 마귀가 평화롭게 다스리던 이 비정상적인 사회에 복음이 들어가고 하나님 믿는 사람이 바른 삶을 살려고 하니 소요가 없을 수가 없습니다.
이 땅에 불을 던지러 오셨다고 말씀하신 주님, 제 영혼에 그 불이 붙어 죄로 가득한 저의 본성이 살라졌으면 좋겠습니다. 죄로 가득한 우리 사회에 불이 붙어 선한 영향력이 전염되고 변화와 개혁이 일어나기 원합니다. 괴로움과 죄가 가득한 세상에서 한시도 편안함을 느낄 수 없습니다.